지난 10월 19일 인천시청 영상회의실에서 시정현안회의가 열렸습니다. 이번 간부회의는 유정복 인천시장을 비롯해 각 실국장들이 참석한 가운데 시작됐는데요. 회의는 2015년 충무·화랑훈련 등 시민희망데이트 운영방식 개선, 인천형 실버종합물류사업 추진, 아트센터 인천 운영준비단 운영 현황 등 인천의 가치 재창조를 위한 내용을 중심으로 진행됐습니다. 유정복 인천시장은 따뜻한 공동체 사회를 만들어가는데 의미 있게 지역공헌 사업이 이루어져야 한다며 장학사업과 복지지원의 기본 취지는 미래를 키우고 따뜻한 복지를 구현하고자 하는 데 있다고 말했습니다. 이어 행사성 의례적이 아니라 복지 소외계층에게 도움이 되어 사후적으로 수혜자가 고마움을 많이 느끼는 정책이 진정한 정책이라고 말했습니다. 온통인천 뉴스 박소영입니다.